안녕하세요. 예, 난다입니다. 오늘은 시각적인 기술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제 그렇게 정리를 하고 왔습니다. 이게 제가 맨 처음에 탄생시킨 난다라는 캐릭터인데요. 그냥 이렇게 나라고 그려놓고 블로그에 올렸어요. 이게 제 작업의 시작이에요. 또 이 그림의 이미지를 사진으로 옮기면서 작업이 발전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른 작가들이 앞에 스펙터클 작업을 했던 작가들처럼 저도 이곳에 한 10번 정도, 임진각인데요. 10번 정도 가서 사진들을 계속 촬영한 다음에 거기서 모은 어떤 내가 필요한 것들만 모아서 많이 찍은 다음에 재합성한 그런 작업입니다. 여기 누워있는 거는 거기서 제가 누워있는데 멀리 찍을 수 없으니까 집 앞에서 이렇게 누워서 누구 보고 좀 찍으라고 한 다음에 <laughs> 이렇게 찍은 거죠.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작업을 어떻게 작업이 진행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맨 처음에는 촬영을 이렇게 많이 해요. 이게 제가 스튜디오에서 모델을 놓고 촬영을 한 다음에 그걸 합성한 게 아니라요. 실제로 제가 표현하고 싶은 장소에 직접 갑니다. 가가지고 모델 데리고 조명 다 가지고 가서 촬영을 하는데, 이 작업은 이렇게 찍은 사진들을 배치해 보는 거죠. 이 과정 안에서 여기 보여질 부분과 안 보여질 부분을 선택해서 지우기도 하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사람 크게 만들까 작게 만들까, 또 이걸 사진 찍고 있는 어떤 걸 넣을까 말까. 그래서 최종적인 이미지는 이 부분만 따로 위에다가 물감으로 칠했어요. 이렇게 합성을 해서 이렇게 색깔을 넣고 이건 얼굴에 가면을 씌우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작업을 완성했습니다. 예.